안녕하세요. 강남역 일 번 출구 일 분 거리 김종율 아카데미 원장 김종율입니다. 제가 유튜브를 그간 너무 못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 이거 <laughs> 좀 유튜브도 못하고 지금 그 블로그 글 쓰는 것도 많이 밀려 있는데요. 그래서 제가 어, 지금 이, 지금 찍는 시간이 몇 시냐면 새벽 네 시 십이 분입니다. <laughs> 예, 그래서 제가 그 새벽 시간이다 보니까 좀 더 많이 기른 것 같은데 좀 컨디션이 그닥 좋진 않겠죠, 그죠? 이 시간에. 그래서 여러분 그런 거 좀 양해해 주세요. 자, 이 늦은 시간입니다만 제가 예, 유튜브로도 예, 소통하기 위해서 이렇게 촬영하고 있으니까 예, 좋아요와 구독하기도 많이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화면 여기 내려놓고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토지는 어떤 어떤 토지가 있나요? 예, 토지는 땅의 세 가지 종류, 건강해지는 땅, 안 건강해지는 땅, 그리고 손해나지 않는 땅, 이렇게 세 가지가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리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건강해지는 땅은 뭔가요? 건강해지는 땅이라니까, 아, 이 땅을 사면 내가 심신의 안정을 찾고 그래서 뭐 마음 건강해지는구나, 그런 땅인가요? 아닙니다. 제가 이거 물론 제가 농-, 웃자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건강해지는 땅은요, 내가 땅을 샀는데, 어, 그러니까 이, 어, 이 지역에 어떤 개발 호재가 있어가지고 개발된다 그래서 땅을 샀는데, 엄마야 한 십 년이 지나가도 전혀 바뀌는 게 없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되-, 어떻게 되겠어요? 가정을 해보자고요. 여러분의 부모님이 환갑 정도 되셨습니다. 환갑 정도 되신 여러분의 부모님이, 아, 이제 내 이 땅을 한 번만, 이, 이 돈을 한 번만 굴려가지고 노후 대비를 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으로 땅을 사셨습니다. 근데 오 년이 지나도 십 년이 지나도 그 지역에서 뭐 땡땡으로 개발하겠다는 게 전혀 기미가 보이지 않아요. 그러면 어느덧 부모님의 연세는 일흔이 되었습니다. 일흔이 되었는데 어찌 돼요? 일흔이 되셨는데도 전혀 개발 안 해요. 그러면 여러분의 부모님께서는, 아, 내가 이 땅을 팔아서 그 돈으로 해외여행을 한번 하고, 어, 한번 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이 있다면 어찌 되겠어요? 건강관리 해야 되겠죠. 그죠? 어, 그러면 이제 그런 땅 사면 건강해지는 겁니다. 즉, 건강해지는 땅은 어떤 땅이냐? 내가 땅을 사고요, 뜻하지 않게, 뜻밖의, 어, 건강해지는 땅, 즉 보유기간이 길어져 가지고 어쩔 수 없이 건강관리를 해야지 그 땅을 한번 팔 수 있는 땅이라고 정의를 해두겠습니다. 자, 여러분 좀 기억에 오래 담으시라고 제가 이렇게 뭐 장난스럽게 이름 지었습니다. 어떤 땅이 있을까요? 일단 어떤 사례를 갖고 이야기해볼까 하다가 제가 그 옛날에 일산에 명품 신도시 만들 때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경기도 고양시 구산동 일대에 신도시가 들어설 것 같습니다. 경기도가 추진 중인 이른바 명품 신도시인데 분당의 두 배 가까운, 최근 수도권에 들어설 신도시가 한 개냐 두 개냐 오락가락했었는데 정부와 경기도가 각각 하나씩 추진한다는 겁니다. 유재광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자, 여러분께서 한번 보셔야 될 게 지금 이 기사가 이천칠 년 오월 이십삼일입니다. 다시요, 이천십칠 년이 아니고요. 그냥 이천칠 년입니다. 십일 년이 더, 이천십일 년, 아니, 그러니까 다시요. 십일 년보다도 더 옛날 뉴스입니다. 자, 여기 뉴스를 쭉 읽어보면요.
명품 신도시를 만들겠다는 것이 경기도의 계획입니다. 이를 위해 새로 조성될 명품 신도시는 천만 평은 돼야 한다는 것이 경기도의 구상입니다. 분당 신도시보다 두 배 가까이 더 큰 규모입니다.
큰 규모의 대규모 신도시를 개발함으로써 그 개발지 내에 단순한 bed township이 아니라 산업단지라든지 소위 직장이 들어설 수 있는.
경기도 관계자는 이런 명품 신도시를 네 군데 정도 조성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이 관계자는 사람이 거의 살지 않는 곳이 신도시로 개발될 것이라고 말해 기존 주거지를 확장하는 것이 아닌 전혀 새로운 곳이 이른바 명품 신도시로 지정될 것임을 내비쳤습니다. 이번에 신도시로 지정될 곳이 유력한 고양시 구산동 일대도 거의 대부분이 논과 밭, 산 등으로 주거지역이 아닙니다.
지금 거의 다 농림이죠.
논이요?
예.
자, 여기까지만 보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께서 이 뉴스를 읽고 만약에 아, 투자를 해야 되겠다. 제가 기억이 나는 물건이 있거든요. 경기도 고양시 일산서구 법곳동입니다. 아까 뉴스에 나왔던 구산동 바로 옆입니다. 전, 재밌는 게요. 이 전자지적도 보면 고양 신도시 예정인데 그 시 예정 딱 그 자리에 요렇게 써진 그 자리에 땅이 경매가 나온 사례가 있습니다. 제가 이 물건, 그러니까 그 옛날에 이거 투자를 검토했던 물건입니다. 할까 말까 할까 말까 했던 데거든요. 보시면 예, 이 자리에. 어, 뭐, 했으면 어찌 됐을까요? <laughs> 아마도 뭐 직, 개인적인 지가 상승은 있었겠지만, 어, 아직까지 명품 신도시가 만들어지지 않았죠. 그죠? 아, 앞으로도 할지 안 할지 잘 모르겠습니다. 여러분이 토지 투자를 한다고 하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십 년 전에 택지 개발을 하겠다. 택지 개발 지구로 지정한 게 아니라, 어, 택지 개발을 하겠다는 뉴스가 났는데 십 년 동안 아무런 변화가 없어요. 어, 그죠? 아무런 뭐 지정을 하거나 이런 게 없죠. 그럼 여러분 기, 기분이 어떻겠어요? <laughs> 이거 해야 하는 거지 뭐 이런 생각 드나요? 이제 아, 십 년이 지났으면 어쩌, 어떤 기분이 드냐면, 아, 앞으로 십 년을 더 내놔봐야지 여기 뭐 땅에 뭔가 변화가 있을 조짐이다. 그런 기분이 들 겁니다. 그 순간 뭐예요? 이 땅 못 팔아. 아, 다시요. 이런, 이 땅을 팔아서 내가, 아, 해외여행 한번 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갖고 있다면 아마도 여러분들은 건강관리를 엄청 열심히 해야 할 겁니다. 뜻, 뜻밖의 건강이 되겠죠. 그 뜻밖의 여러분들은 건강을 찾게 될 것입니다.
예, 저를 보십시오. 건강해 보입니까? 안 건강해 보입니까? 그죠? 이 돼지가 안 건강해 보이죠? 예. 자, 일산 이렇게 천천히 보면요. 어, 일산 지역에 있는 그 농지들 또는 개발 가능지들은 어디가 이슈가 있냐면 킨텍스, 킨텍스역 맞나요? 다시 이야기해 볼게요. 어, 그 지티엑스 A 노선 이야기하는 겁니다. 파주 운정에서부터요. 킨텍스, 킨텍스 다음에 대화, 아, 죄송, 죄송합니다. 대곡역, 대곡역, 대곡역 다음이 연신내인가요? 연신내 다음에 서울역, 서울역 다음에 삼성인가요? 삼성 다음에 수서역, 수서역 다음에 수서역 다음에 판교, 판교 다음에 구성, 구성 다음에 동탄 이렇게 지나가나요? 예, 그렇게 지티엑스, 그 지티엑스 A 노선이 이제 착공하잖아요, 그죠? 보상 안내문이 나, 나갔고 이제 곧 착공을 할 건데, 어, 걔네들 때문에 떠오른 지기 요, 요 킨텍스가 있으니까 요 주변에 요런 농지들이죠, 그죠? 최근에 발표가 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요 주변에 농지, 어, 요, 농, 요쪽에 농지들 개발하겠다는 뉴스가 있었거든요. 한번 참 찾아볼까? 음, 갑자기, 예. 어, 제 학원의 투자 연구반에서요. 연구, 연구반에서 스터디로 여기 다뤘습니다. 여기 네. 고양시 일산 테크노밸리 사업 탄력 이천이십삼 년 준공 목표 되어 있는데, 이 뉴스 잠깐 옆길로 새는 것 같은데 한번 잠깐 읽어보겠습니다. 지금 보면 킨텍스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킨텍스가 있고 제이 킨텍스가 있고 요 동네 여기 여기를 여기를 일산 테크노밸리 사업구역으로 어, 하겠다는 내용입니다. 자, 일, 고양시 일산 테크노밸리 조성사업이 고양시 의회를 통과해 사전 행정 절차를 마쳤다고 이십팔 일 밝혔다. 그 뭐 뭐 뭐 뭐 들어온다. 어, 고양시 대화동과 복호동 일동에 뭐, 에 뭐 매덕원이 추, 추진 뭐 투자금이 들어간다. 시가 사업 승인권자이며, 자, 경기도와 고양시, 경기도시공사, 경기도시관리공사가 공동시행자로 사업 방식은 도시개발 사업 가로열고 수용 방식으로 진행된다. 이게 중요하죠. 뭐 들어온다, 뭐 들어온다 하나도 안 중요하죠. 우리한테는. 그죠? 사, 시가 사업 시행, 시행, 사업 승인권자이며, 죄송합니다. 지금 새벽 네 시 이십 분입니다. 혀가 꼬일 때가 됐어요. 제가. 예, 술 먹은 거 아니지만, 예, 피곤해서 그렇습니다. 어쨌든 보시니까 사업 시행자가 나오고 사업 시행 방식도 나오고, 사업 시행자로 보니까 도시경, 경기도시공사, 고양도시관리공사 등등, 그리고 수용 방식으로 나왔죠. 그죠? 예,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laughs> 어이구 이거 어떡하냐 이거. 어, 어, 이게 아닌가? 다시 보겠습니다.
보니까 아니, 이 물, 이 경매 물건지 다시요. 그 옛날에 어, 명품 신도시를 만들겠다고 한 데는 벗어나서 여기 요만큼 개발한다는 뉴스가 났습니다. 그죠? <laughs> 그러면 이제 한 십 년 넘었는데 이런, 이런 거 보면 어찌 될까요? 자연적인 지가 상승은 있었고 그 사이에 이제 부동산을 매매할 기회는 분명히 있었을 것입니다. 아, 그러더라도 여기가 신도시가 만들어져 가지고 어, 원하는 만큼의 토지 가격 상승 확 하는 거는 없었겠죠. 그죠? 네, 그럼 어찌 됩니까? <laughs> 아이고, 이거 건강관리 해야 되겠죠. 아, 자, 그래서 제가 드리는 이야기입니다. 어, 개발 가능지라고 하더라도요, 주변에 어떤 그 뭐라 그럴까, 개발하는 뉴스가 발표가 나더라도요, 그 시행자가 있는지 없는지 꼼꼼히 살피고, 아, 그 개발 방식이 어떤 거냐에 따라서 어느 시점에 이 토지 투자로 들어가야 되겠다, 그걸 여러분들이 면밀히 살필 수 있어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 그냥 저, 어, 어느 지역에 개발한다 그 뉴스만 보고 덜러덩 사시면 어찌 됩니까? 바로 건강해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이 건강해지고 싶다면 여러분의 의사로 건강해지셔야죠. <laughs> 뜻밖의 토지, 토지 때문에 어, 건강해지시면 안 된다고 하겠습니다. 자, 어, 건강해지는 땅에 대한 이야기 뭐 웃자고 해본 이야기였습니다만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리고 혹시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그리고 댓글도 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자, 자, 잠깐만요. 아, 그리고 여러분 이까지 동영상을 보시고 나서요, 이어지는 것이 건, 안 건강해지는 토지 이야기가 나옵니다. 두 개가 한 세트니까요. 그것도 이어서 어, 시청해 주시면 토, 어, 토지 투자하는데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